길게 다시 한번 카프라인까지 걷어내봅니다. 김현우 기다리면 안 돼요. 자, 이 수파차이 선수도 많이 내려.
갑니다.
자,
그렇지.
오케이. 자, 패스. 패스.
가져오세요. 가져오세요.
자, 두 번째 준비.
그렇지.
오케이.
자, 가져오세요.
자, 백패스, 백패스.
패스, 패스. 그렇지. 더 세게. 더 세게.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자, 한 번 더.
자, 방향 바꿔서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패스. 자, 헤딩. 이번 헤딩.
허이.
그렇지.
그렇지. 자, 패스.
자, 한 번 더. 백패스.
자, 가져오세요. 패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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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서 오, 혼자 드리블 잘하네.
오. 이쪽으로 오세요. 가져오세요. 그렇죠. 이쪽으로 오세요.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준비해줘.
호이. 그렇지. 자, 패스.
으짜.
좋았어. 어, 오늘 연습 잘하는데, 티티?
자,
음, 자.
음, 자, 오, 오, 드리블.
자, 패스. 그렇지. 자, 아오. 자, 준비.